보겠습니다. 첫 번 보시면요. 제1편 수산업 개관 이렇게 나오네요. 개관 한번 보시죠. 두 번째 보시면요. 이렇게 나오네요. 수산업의 개요 이렇게 나오고요. 보시면은 뭐 정의, 그다음에 수산업 정의, 분류, 그다음에 뭐 일반적 분류, 뭐 수산업법상 분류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수산업의 정의부터 한번 보죠. 정의, 수산업의 정의는 뭐죠? 수산동식물을 어떻게 한다? 생산하거나 그다음에 생산된 수산물을 가공하는 산업을 말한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보죠? 볼게요. 수산업의 정의, 수산동식물을, 수산동식물, 동물과 식물이죠. 동식물을 어떻게 한다고요? 수산동식물을 생산하거나, 그쵸? 생산하거나 아니면은 생산된 수산물을 가공하는 사업. 생산된 수산물을 가공하는 산업이다. 예, 요게 수산업의 정의 되겠네요. 다시 보시면은 수산 동식물을 생산하거나 만들거나, 그쵸? 생산하거나 생산된 수산물을 가공하는 산업이 수산업의 정의인데요. 우리 조금만 더 깊이 들어가 볼게요. 이 부분에 대해서요. 볼게요. 물속에 살고 있는 수산업이 어디 살고 있죠? 물고기 어디 살고 있죠? 물속에 살고 있죠. 그래서 물속에 살고 있는 어디요? 물속에 살고 있는 동식물을, 그쵸? 물속에 살고 있는 동식물을 어떻게 한다? 채취하거나, 채취가 뭐죠? 채취? 채취는 이렇게 바지락 같은 걸 캐는 걸 채취라 그러죠. 채취하거나 잡는 거, 포획한다 이런 거죠. 포획하거나 잡는 거, 포획하거나 채취. 그쵸? 채취하는 거, 그쵸? 잡거나 길러서 인류에게 유익하게 이용할 수 있는 산업이 뭐라고요? 수산업의 정의라고요. 요거보다는 조금 더 깊이 들어간 수산업의 정의 되겠네요. 그쵸? 그 다음 볼게요. 이게 수산업에 하는 목적이 뭐죠? 가끔 시험 문제 나오는 것 같아요. 이윤 추구죠. 이것죠. 경제적인 이윤을 추구해서 한다. 가끔 시험 문제 나오는 것 같아요. 어떻게 나오냐? 수산업은 목적이 무엇이냐 그러면서 수산업은 이윤 추구를 하지 않는다. 그렇지 않죠. 수산업도 경제적인 이윤을 추구하기 위해서 하는 게 맞죠. 따라서 다시 보시면은 수산 동식물을 생산된 수산물을 가공하는 산업인데 수산 동식물 어디 산다고요? 육지에 산다고요? 아니죠. 물속에 있는 동식물을 포획하거나 길러서 잡아서 인류에게 어떻게 한다? 유익하게 또 유익하게 이용할 수 있는 산업이다. 무엇을 목적으로? 경제적인 이윤을 목적으로. 요게 수산업의 정의 되겠습니다.